이게 이연이가 또 이연이가 한손 데려올게.
음, 음,
알겠지? 한손 데려올게. 이연이가 안 웃고.
음, 음,
이연이가 이게 엄마 없어.
음,
이게 엄마 없어. 이게 엄마 없어. 이게 다 이거 가져가야 돼. 맞아.
음,
이연이가 다음에 또 데려올 거야.
음.
이연이가 다음에 또 데려올 거야.
똑같은 얘기 계속 할 거야?
이연이가 또 데려올게.
아,
이연이가 또 데려올 거야. 이게 데려올 건데 삼촌이 이게 다 갔다 오면 이연이가 다시 올 거야.
아,
한숨 만나요. 한숨 만나요.
아,
이연이가 가져올 거야.
알았어.
이연이가 마루코 챙겨왔나? 이연이가 이거 해야 돼.
아.